아마 모르셨을 거예요. 거의 모든 어르신들이 이 다섯 가지를 되돌리고 싶어 하신다는 것을요. 후회하며 과거를 돌아보는 것이 두려우신가요? 그렇다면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가족과 충분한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것. 시간은 생각보다 빠르게 흘러가죠. 두 번째, 자신의 꿈을 좇지 못한 것. 인생은 너무 짧아서 하고 싶은 것을 다 해보지 못하면 아쉽잖아요. 세 번째, 건강을 소홀히 한 것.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큰 영향을 미치고 우리는 오직 하나의 몸을 가지고 있죠. 네 번째, 진심을 말하지 못한 것. 사랑하는 사람들은 우리의 마음을 읽을 수 없어요. 아직 기회가 있을 때 마음을 표현하세요. 그리고 다섯 번째, 너무 늦어서 바꿀 수 없을 때 이런 후회들을 깨닫는 것. 하지만 진실은 여러분에게는 아직 늦지 않았다는 거예요. 매일매일이 다르게 선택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입니다. 변화는 지금 시작됩니다. 최고의 삶은 오늘부터 시작될 수 있어요.